저희가 요즘 쓰는 키오스크용 자석, 그러니까 이제 이 키오스크용 자석 터치펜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이렇게 두 가지 이제 터치펜이 있고, 이건 좀 가격대가 좀 있는 터치펜입니다. 약간 무게도 좀 있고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뭐라고 해야 되죠? 좀 재질이 좀 그런 재질이에요. 그러니까 좀 고급스러운 재질입니다. 근데 이게 차이가 뭐냐면, 자, 봅시다. 이건 하나는 제가 이제 작업을 해놓은 터치펜이고요. 하나는 오늘 갓 배송이 온 펜입니다. 저희가 키오스크는 보통 저희가 스틸로 작업을 하잖아요. 그래서 함체 자체가 저희가 스틸로, 키오스크는 저희가 보통 스틸로 작업을 합니다. 함체는 스틸로 돼 있어서 그 벽에, 그러니까 항상 이제 철로 만들게 돼요, 껍데기를. 근데 그 껍데기를 철로 만들 때 뭔가 이런 펜을 써야 되는 그런 방명록을 한다던가, 그러면 이 펜을 이제 거치해 놓기가 굉장히 좀 불편한데요. 어디 이제 뭐 이게 기성품이다 보니까 뭐 딱히 이 기성품에 뭐 펜 거치하는 뭐 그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저희가 이 안에다가 자석을 넣어 놓고 이런 식으로 그 키오스크 거기에, 그러니까 키오스크 함체에 붙을 수 있도록 자석을 넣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안 붙는, 그러니까 그냥 기성품에는 안 붙고요. 이게 또 어떻게 가능했냐면은 이 안에 열어보니까 열려라. 이 안에 이렇게 열어보면 이 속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5mm짜리 자석을 넣고 이용을 했는데요. 이게 자석을 요거 하나만, 5mm짜리 원통형 요거 하나만 또 이용을 하기에는 사실 이 펜이 알루미늄 재질인데 되게 무거운, 살짝 무게감이 좀 있는 재질이에요. 요거 하나만으로는 붙네. 근데 또 도장이 있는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좀 도장면이 두꺼우면은 이렇게 줄줄줄 흘러내리더라고요. 무게가 있어서. 그래서 저희가 자, 이거 꺼내는 것도 이렇게 밀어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슝 하고 밀어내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.
이 끝에 너무 꽉 붙어 있는 것 같아. 어떡하지? 설마 여기가 얘랑 얘랑 다르게 스틸 재질인가? 이 끝에는 원래 튀어나왔었는데 안 나오네요. 왜 안 나오지? 하나만 더 넣어볼까? 하나만 더 넣어보겠습니다. 왜 안 나오니? 왜 껴있지? 안 그랬었는데. 야, 참. 이럴 수가. 조금 좀 더 강력한 자석으로 당겨봐야겠네요. 왜 안 나오지? 나왔다. 하하하하. 좀 더 큰 강력한 자석입니다. 얘 다시 붙여놓고. 자, 그렇게 해서 요 자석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는 보통 이게 서로 안 붙는 방향끼리 원래 이제 반대로 또 착 달라붙게 되는데, 서로 안 붙는 방향끼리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, 얘는 요 방향으로 또 들어가겠죠. 다음 거는 또 총 4개를 집어넣을 예정입니다. 이 방향으로 들어가고, 얘도 잘 안 붙는 쪽으로, 잘 붙네 이쪽은. 자, 이쪽 방향. 자, 이런 식으로 총 안 붙는 4개가 여기 딱 맞게 들어가게 되면은, 지금 얘가 마지막 거는 여기 벌써 이렇게 이만큼 밀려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가 서로 밀고 있어서 이렇게 서로 밀고 있어서 각각 그 영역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. 4개가. 그렇게 해서 뚜껑을 닫게 되면 마그네틱 터치펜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<laughs> 그래서 방명록 같은 것도 쓰고 키오스크에 딱 붙여놓고. 그러니까 요런 게 그 삼성 터치 디스플레이에 펜이 딸려오는 거 보면은 그런 데 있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착 달라붙게 하는 거. 그게 마음에 들어서 네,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